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오늘은 제가 상의 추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. 또 계절이 계절인지라 제가 니트류들을 최근에 굉장히 많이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제가 구매한 제품들이 진짜 하나같이 다 예뻐가지고 꼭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. 그럼 제가 뭘 또 이렇게 구매를 했는지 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근데 제가 최근에 메이비베이비에서 굉장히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. 그래서 메이비베이비 제품들 먼저 보여드릴 건데 사실 메이비베이비 제품들이 다 질은 진짜 너무 괜찮아요. 질이랑 디자인은 다 괜찮은데 배송이 너무 느려가지고 저같이 조금 쿠팡 배송에 길들여져 있는 사람들은 너무 답답해서 좀 주문하고 나서 좀 잊고 있어야 돼요. <laughs> 잊고 있으면 저 알아서 오니까 그렇게 좀 받아야 되는 제품들이 좀 많고요. 가장 먼저 좀 보여드릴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. 이것도 메이비베이비에서 진짜 유명한 니트로 알고 있거든요. 진이라는 니트인데 네이비 색깔의 니트예요. 이게 두 가지 버전이 있거든요. 저는 기장을 추가를 해서 오 센티미터 추가해서 제품을 선택을 했고 원래 굉장히 크롭하게 오는 니트예요. 저한테도 한 허리 정도까지 오는 그런 니트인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너무 이뻐요. 저는 추가를 하길 잘한 것 같아요. 저는 너무 크롭한 건 좀 부담스러워서 이 정도 길이감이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단추 쪽에 우드 느낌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질 자체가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막 엄청 고급스럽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입다 보면 보풀이 일어날 소재긴 한데 이게 울 함유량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주문한 메이비베이비 제품들 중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좀 가장 따뜻했고 근데 입었을 때 사실 조금 까슬거리기는 했어요. 그래서 너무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히트텍이라든지 안에 이너 제품을 입고 착용을 하면은 뭐 크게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색상이 너무 이쁘고 이런 짜임들도 너무 이뻐요. 여기 잘, 잘 안 잡힐 것 같은데 보시면 이런 짜임들이 다 고급지게 다 들어가 있어서 너무너무 이쁩니다. 딱 이런 느낌의 짜임이거든요. 약간 좀 이런 무난한 색상의 니트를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드려요. 손 쪽에도 살짝 아주 살짝 시보리가 잡혀있긴 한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너무 이뻐 이 제품. 솔직히 메이비베이비는 핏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너무 보장되어 있는 브랜드라서 사실 핏을 걱정하진 않았거든요. 근데 배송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게 조금 그렇긴 했죠. 저는 이 제품을 한 십 일 정도 걸려서 받은 것 같아요. 저는 메이비베이비 제품들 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진짜 배송 오는 제품들 기간이 다 제각각이긴 해요. 어떤 제품은 또 빨리 오기도 했고 어떤 제품은 진짜 한 십사 일? 한 이 주 가까이 걸려서 받은 제품들도 있고 근데 얘는 한 십 일 정도 걸려서 받은 것 같아요.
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이 니트입니다. 이 니트는 Bonnie라는 니트거든요. 이게 아마 메이비베이비에서 가장 유명한 니트가 아닐까 싶어요. 거의 시그니처? <laughs> 메이비베이비 시그니처? 라고 할 만큼 굉장히 유명한 니트거든요. 저도 인스타에서도 굉장히 많이 봤었고 실제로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저는 본 적이 있어요. 그만큼 굉장히 유명한 제품인데 얘도 이렇게 숄더 라인 쪽에 이렇게 매트한 우드 느낌으로 이렇게 단추들이 달려있고요. 그리고 얘가 생각보다 소매가 굉장히 길어요. 근데 제가 팔이 좀 긴 편이거든요. 그래서 뭔가 딱 손목까지 덮어주니까 굉장히 팔도 가늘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뭔가 길이감도 엄청 크롭하진 않은데 딱 허리 골반까지 오는 그런 길이감이거든요. 뭔가 되게 날씬해 보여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얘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지니라는 니트보다 제가 생각했을 때 더 질이 괜찮거든요. 얘는 코튼 칠십에 아크릴 삼십이었어요. 근데 뭔가 질이 그 전에 보여드린 것보다 더 좋다고 해야 되나? 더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짜임이에요. 실도 자체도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얘를 입었을 때 되게 부드러웠어요. 오히려 까슬거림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지니 니트보다 좀 더 덜한 느낌? 그래서 저는 얘는 딱히 안에 이너 제품 안 입고 얘 단독으로도 조금 많이 입었거든요. 그래서 얘도 추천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 다음은 좀 전에 보여드렸던 니트랑 색깔만 다른 니트거든요. 이 니트입니다. 얘는 스카이 블루 색상이고 얘는 크림 색상이었거든요. 근데 얘 크림 색상을 구매를 하고 너무 이뻐가지고 얘도 구매를 하게 됐어요. 근데 스카이 블루 색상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, 여러분? 얘도 그냥 청바지랑 입었을 때도 너무 이쁘고 그냥 포인트 되고 다 너무 이뻐. 오히려 크림 색상은 굉장히 데일리 데일리 해가지고 그냥 무난무난한 스타일이라면은 얘는 좀 포인트 되고 더 큐티한 느낌? 뭔가 데일리한 아이템 말고 좀 포인트로 주고 싶은 그런 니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또 이런 색상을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얘도 진짜 너무 질 괜찮고 색깔도 너무 조합 괜찮고 이쁩니다, 여러분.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메이비베이비의 좀 마지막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가디건입니다. 이거는 집업 가디건인데 이렇게 하이넥으로 오는 가디건이에요. 지퍼가 위에도 있고 이렇게 아래에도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. 양쪽으로 뭐 지퍼를 여닫을 수 있게 되어 있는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인스타에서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빨리 사고 싶어가지고 계속 홈페이지 보고 입고가 되자마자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도 저는 거의 한 이 주 가까이 돼서 받았어요. 너무 오래 걸렸어. 근데 진짜 너무 이뻐요. 시중에 집업 가디건 요즘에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이 가디건이 훨씬 뭔가 고급진 느낌? 짜임 자체도 이렇게 fisherman 짜임인가? 이렇게 되어 있어서 구조들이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얘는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제품들, 그 니트류들에 비해서 어느 정도 길이감이 있거든요. 엉덩이를 덮는 정도의 길이감이 있는 제품이라서 뭔가 좀 덮어주니까 훨씬 더 따뜻하고 입었을 때 막 엄청 부드럽지는 않았어요. 막 생각했던 것만큼? 근데 그렇게 까슬린다는 정도 느낌까지는 아니었고 그냥 너무 얘는 이뻤어요. 그냥 청바지랑 입었을 때 그냥 게임 끝! 근데 얘는 가격대가 좀 많이 나갔거든요. 칠만 원대 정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얘를 좀 아우터로 뽕을 뽑을 생각입니다. 봄, 가을에는 단독으로 좀 아우터처럼 입고 나가고 싶은 그런 니트입니다. 내년에는 얘만 입고 나갈 수 있겠죠, 여러분? 완전 이뻐. 네, 이렇게 하면 메이비베이비 제품들은 다 보여드렸고요. 그 다음은 제가 에이블리에서 구매한 제품들 좀 보여드릴 건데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. 얘도 크롭 니트거든요. 색감 미쳤죠, 여러분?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색감이 엄청 독특해요. 뭔가 이런 느낌? 근데 이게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했거든요. 이만 원대였어요. 그래서 그냥 한번 구매해봐야지 하고 구매를 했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건 꼭 보여드려야겠다 싶었어요. 근데 제가 홈페이지를 어제 확인을 했는데 판매할 수 없는 상품이라고 나와가지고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갔더니 이게 세 가지 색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제가 구매한 이 색상은 없었던 것 같고 그레이 말고 얘가 라이트 그레이인데 블루랑 브라운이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얘는 없어가지고 이게 다시 입고가 될란지 안 될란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너무 이뻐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그리고 얘가 어깨 라인이 툭 떨어지는 라인이거든요. 근데 제가 워낙 어깨가 넓은 편이다 보니까 이렇게 축 처지는 느낌의 니트를 입었을 때 훨씬 더 날씬해 보이고 이쁘더라고요. 너무 마음에 들었어, 그게. 그리고 얘가 소매가 진짜 길고 이 끝쪽에 시보리가 굉장히 길게 잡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손목을 딱 감싸주면서 훨씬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? 길이감도 너무 이쁘고 가격대도 착하고 근데 사실 까슬거리기는 해요. 완전 부드러운 재질은 아닌데 일단 가격이 저렴하고 핏이 이쁘니까 그 정도는 다 참을 수 있을 만큼 괜찮은 그런 니트입니다. 이게 입고가 됐으면 좋겠다 진짜. 색깔이 너무 이쁘고 진짜 봄에 얘만 단독으로 입고 빨리 나가고 싶어요. 뭔가 연청 바지에 딱 입으면 너무 이쁠 그런 니트입니다. 네, 그 다음 제품도 제가 에이블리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요 가디건입니다. 얘도 크롭 가디건이거든요. 이거 에이블리에서 보자마자 그냥 바로 구매를 했어요. 얘가 가격대가 되게 착했거든요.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삼만 천오백 원인가? 근데 얘도 울 함유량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일단 색상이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구매를 해봤어요. 근데 실제로 입어보니까 핏이 너무 이뻐. 진짜 딱 이쁘게 크롭하게 오는 디자인이고 색상 자체도 스카이 블루 색상은 좀 독특해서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이 색상 말고 오트밀 색상도 있었고 브라운인가? 그런 색깔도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홈페이지 보셔서 조금 원하시는 색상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이 허리 라인 쪽에 탁 얘가 잡아줘요. 그게 너무 이쁘고 가격에 비해서 진짜 질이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제품이 사실 굉장히 까슬거려요. 리뷰에도 까슬거린다는 리뷰가 굉장히 많았는데 실제로 입어보니까 진짜 까슬거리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런 걸 감안할 수 있을 만큼 핏이 너무 이쁜 제품이에요. 그냥 하이 웨이스트 흑청 바지랑 매치를 했을 때도 굉장히 이뻤고 그냥 뭐 청바지랑 매치를 해도 너무 이쁜 그런 가디건입니다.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레이 색상도 추가로 구매를 했거든요. 아직 배송이 오진 않았는데 그레이 색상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얘가 브이넥이 그렇게 심하게 파여져 있는 게 아니라 딱 이쁘게 날씬해 보이게 파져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얘는 가격 대비 너무 잘 산 것 같은 그런 가디건이에요. 네, 그 다음은 제가 zara에서 구매한 제품들 보여드릴 건데요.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요 니트입니다. 색깔 미쳤죠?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저는 이 제품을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를 했는데 지금 온라인에서 판매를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M 사이즈였고요. 제가 S 사이즈를 입어봤는데 S 사이즈는 너무 크롭하게 딱 붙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편하게 입고 싶어서 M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이렇게 반팔 형태로 되어 있는 니트고 그리고 엄청 부드러워요. 얘가 입었을 때 약간 파자마 입은 것처럼 되게 속이 부드럽거든요. 그래서 얘는 입었을 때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 그런 니트고 그리고 제 피부톤이랑도 굉장히 잘 맞아가지고 얘는 제가 진주 목걸이를 딱 하고 입었을 때 친구들도 다 너무 이쁘다고 해줬던 그런 니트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얘를 그냥 접어놓은 상태로 오래 있었더니 약간 가운데 쪽에 자국이 좀 나긴 했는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, 얘도. 그 다음도 니트인데요. 이 제품입니다. 이것도 제가 zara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약간 무지개떡? <laughs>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니트인데 라인이 딱 잡혀 있어가지고 어깨 퍼프가 있어서 약간 어깨가 굉장히 강조가 되는 그런 니트예요. 얘도 크롭하게 오는 니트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 세일할 때 샀는데 질이 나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보시면 얘도 질이 굉장히 따뜻해 보이는 이런 느낌의 니트거든요. 이런 느낌의 니트인데 진짜 너무 이뻐. 저는 다른 사이즈는 입어보질 못했어요. 세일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얘가 딱 하나 있었거든요. M 사이즈 딱 하나 있어가지고 입어보자마자 얘는 이뻐서 그냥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이만 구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. 원가가 원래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됐었는데 세일가로 구매를 했습니다. 얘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얘도 약간 한 팔꿈치까지 오는 소매 길이거든요. 요즘 제가 이런 거에 꽂혔나 봐요. <laughs> 제가 어깨가 굉장히 좀 넓은 편이어서 고민을 좀 하긴 했는데 허리 라인 쪽을 쫙 잡아주니까 어깨가 좀 강조가 되더라도 그렇게까지 부해 보이진 않더라고요. 그리고 색상이 너무 귀여워서 찐청 바지랑 매치를 했을 때 너무 이뻤어요, 얘는.
완전 추천! 세일할 때 이 제품 보이면 한번 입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이뻐가지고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인데요. 이 제품도 zara에서 구매한 니트예요. 뭔가 되게 독특하죠? 소매 라인이 살짝 와이드하게 퍼지는 이런 니트거든요. 얘도 저는 세일을 해서 구매를 했는데 한 이만 원대로 구매를 했어요. 뭔가 이 소매 라인 쪽이 살짝 천으로 덧대어져 있는데 뭔가 이렇게만 딱 봤을 때는 굉장히 그냥 일반적인 데일리한 니트인데 이렇게 그린, 다크한 그린 색상으로 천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제가 얘를 S 사이즈랑 M 사이즈 다 입어봤는데 S 사이즈는 조금 핏이 어정쩡했어요. 완전 루즈한 것도 아니고 또 완전 핏한 것도 아니어서 그냥 아예 조금 루즈한 걸로 가자 이래서 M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딱 잘 맞는 것 같아. 얘도 홈페이지에서는 이제 판매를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매장이 오프라인 매장이나 아니면은 뭐 직구 사이트를 이용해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얘도 이렇게 하이넥으로 올라오는 제품이고 저는 입었을 때 되게 부드러웠어요, 얘가. 얘는 뭔가 검정 스키니랑 딱 그 부츠랑 신었을 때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빨리 입고 얘도 나가고 싶다. 이렇게 이 제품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하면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들 다 보여드렸는데요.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어요. 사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마음에 드는데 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을지 좀 많이 궁금하네요. 하나쯤은 여러분들한테 마음에 드는 게 있겠죠? <laughs> 있길 바라면서 저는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